경상국립대학교가 국내 최초로 바다 위의 캠퍼스라고 불리는 LNG 어업 실습선을 구축해 공식 취항했습니다. 새바다호로 명명된 실습선은 첨단 장비를 갖추고 해양 연구와 인재 양성의 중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국내 최초로 친환경 액화 천연가스 LNG로 가동하는 어업 실습선 새바다호입니다. 총 톤수 4,356톤, 최고 속력 16노트, 승선 인원 110명 규모입니다. 최첨단 운항 장비와 연구 시스템, 숙소, 강의실, 학생 실습용 트롤 어로 장비까지 갖췄습니다. 바다 위의 캠퍼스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새바다호는 학생들의 해양 실습 연구와 선박 직원 면허인 해기사 인재 양성의 핵심 역할을 맡습니다.
필수적인 기기들이 신형으로 탑재되어서 이제 실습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좀 더 가깝고 좀 더 친숙하게 그리고 잘 이해할 수 있게.
선박 건조 예산 478억 원은 전액 국비로 충당했습니다.
친환경 선박이며 선박 관련 국제협약과 안전설비 기준을 철저히 준수한 최첨단 실습선입니다.
107년 전통의 경상국립대 해양과학대학은 새바다호에 이어 전북 군산에서 건조 중인 실습선까지 구축하면 두 대의 어업 실습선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 넓은 바다 그리고
경상국립대는 최첨단 교육 인프라를 앞세워 해양 100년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 새바다호가 이제 준공이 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우리 교육 연구 영역을 하늘과 땅에서 바다까지 확장하는 큰 의미가 있다.
세계의 바다를 누비며 해양 강국의 꿈을 키울 새바다호가 힘찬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이종승입니다.